기존에 갖고 있던 멀티탭과 정말 다르게 편리성, 안전성, 경제성 세 가지를 고루 갖춘 클릭클릭 원터치 클릭탭을 저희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.
일 구짜리, 이 구짜리, 삼 구, 사 구. 게다가 이 구에다가 좀 특이하게 유에스비를 꽂을 수 있는 것까지 누르면은 사용하는 거고 누르면 차단되는 거기 때문에 버튼이 필요가 없어요.
네. 음, 그니까.
우리 아이들이 젓가락 같은 거 꽂지 못하게 여기에 다 막혀 있어요.
음. 젓가락이나 볼펜으로 하나로만 이렇게 꽂잖아요. 이게 하나만 들어갔을 때는 이게 들어가지 않는데요.
이거 일 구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건데 전력이 들어와 있다 하면 이게 불이 들어오고 전력이 빠져 있다? 그럼 불이 안 들어와요. 이 유에스비 달려있는.
유에스비 단자가 달려있는 거.
음. 일반적으로 우리가 스마트폰 가장 많이 사용하는 스마트폰 충전을 띠링 불 들어오죠.
바로 뿅 하고 나타나죠.
근데 얘가 고속 충전까지 되니까.
네, 그래서 이건 정말 뭐 여성분들이나 뭐 직장에서 그냥 하나 정도 사용하셔가지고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는 제품이어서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.
음.